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맞벌이에 집안일 경조사까지 모두 챙기던 아내가 남편과 시모에게 사이다를 날리고 이혼을 진행한다는 시원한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 이혼 중인 여자입니다. 삼 년간의 연애와 사 년간의 결혼 생활을 끝내는 중이에요. 시어머니를 굳이 만날 필요는 없었지만 만나서 전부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당신 아들은 어떤 남편이었는지 이야기했는데도 팔은 안으로 굽나 보네요. 타당한 논리도 없이 그래도 그냥 살라는 시어머니의 말. 내가 인생의 동반자를 원해서 결혼했지 다 큰 아들을 원해서 결혼한 거 아니지 않냐는 말과 함께 확실하게 이혼할 뜻을 보여드리고 왔습니다. 시어머니는 본인이 미안하다고 하셨지만 그동안 시어머니는 나에게 어떻게 했는지 말씀드렸어요. 이제 와서 후회하는 척 하실 필요 없다 말씀드렸고, 능력 없고 대접만 받으려는 아들, 이제는 시어머니가 돌봐주셔야 할 것 같다고 했습니다. 며칠 전 비가 엄청 오던 날 친정부모님이 반찬을 많이 한 것이 있다고 가지러 오라 하셨습니다. 저도 가져다 드릴 것이 있어서 친정에 갔는데 남편 밥 줘야지 하시며 저를 등 떠밀어 집에 보내려 하시는 친정부모님이 야속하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집에 오니 휴일이라고 저녁 시간까지 하루 종일 자다가 일어나 배가 고, 너무 고파 시리얼 먹고 있던 남편이 왜 이렇게 늦게 왔냐고 하며 밥 달라고 하더군요. 배고파 죽겠는데 왜 이제 왔냐고 하는데 저도 피곤했지만 밥을 차려주었습니다. 메뉴는 엄마가 싸주신 불고기와 보리굴비에 녹차물, 돌솥밥까지 정신없이 밥을 차렸습니다. 하도 배고프다고 성화를 하니 마음이 급해져서 돌솥에 손도 데이고 정신없이 밥상을 차렸습니다. 남편은 밥을 조금 먹다가 강아지 털이 나왔다고 짜증을 내고는 라면을 끓여 먹더군요. 저는 두 시간 가까이 헛짓을 했네요. 음식을 여러 가지 해서 설거지할 그릇은 많고 데인 손은 아리고 안 먹어서 음식물 쓰레기가 한가득인 것을 보니 하염없이 눈물이 났습니다. 남편은 라면을 다 먹고 직장 동료와 일 관련해서 통화를 하더군요. 동료가 저녁 뭐 먹었냐고 묻는데 라면이요. 직장 동료가 남편에게 밥도 못 얻어먹고 다니냐는 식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수화기 너머로 들리더군요. 남편이 돈 더 잘 벌면 제대로 해주겠죠. 남편의 이 말에 너무 화가 났습니다. 저의 결혼 생활이 모두 떠오르더군요. 사 년 동안 밥 먹고 설거지 한 번을 안 한 남편을 참아주고 산 바보.
밖에서 돈도 벌고 집에 들어오면 식모처럼 일을 하면서 사는 이 생활에 너무 지쳐버린 바보 같은 제 자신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정신까지 혼미해졌지만 안간힘을 써서 정신줄을 부여잡고 남편에게 더 이상은 너랑 못 살겠다고 말했습니다. 놀란 눈으로 저를 보며 갑자기 왜 그러냐고 하더군요. 지금까지 여러 번 말했는데도 못 들은 척으로 일관했으면서 갑자기라는 말을 하는 남편에게 설명할 힘도 없었습니다. 갑자기가 아니니 네가 한번 잘 생각해 보라고 하고 그 길로 짐 싸고 설거지거리도 남겨둔 채 통장들을 챙겨 제가 키우던 강아지를 데리고 나와버렸습니다. 남편은 사 년 동안 부엌에 들어오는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본인이 직접 밥을 챙겨 먹은 적이 딱 세 번 있네요. 나 없을 때 굶지 말고 챙겨 먹으라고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나도 일하고 오면 피곤하니까 집안일도 같이 좀 하자고 수십 번을 말했습니다. 지금은 남편이 벌이가 저보다 많기는 하지만 예전에 제가 훨씬 벌이가 많고 남편은 일만 많고 벌이는 적었을 때 그때도 제가 집안일을 다 했습니다. 유산이 되었을 때도 남편 벌이가 거의 없어서 쉬지 못하고 출근했습니다. 다정하고 여자 문제로 속썩인 적도 없었던 남편이었지만 제가 혼자 집안일 다 하고 경조사 챙기고 하며 동분서주하는 것을 보고도 미동도 없던 남편과의 이 결혼 생활에 종지부를 찍으려 집을 뛰쳐나왔습니다. 정말 어이가 없었던 것은 제가 뭐 때문에 이러는지를 아직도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사 년 내내 말을 했는데 못 알아듣는 것인지 못 알아듣는 척을 하는 것인지 어차피 나 혼자 고생하고 남편은 누리기만 하고 산다면 이젠 그 꼴 못 보겠습니다. 남편이 동료에게 했던 말, 더 잘 벌면 더 잘해주겠죠. 저는 지금까지 혼자 다 해왔는데 얼만큼 더 잘해줄까요? 결혼 생활 사 년 중에 일 년은 가사분담 문제로 매일 싸웠습니다. 달라진 것은 없었습니다. 한 번은 제가 최대한 참고 설거지 쌓여 있어도 정리하지 않았는데 삼 일 지나고는 제가 못 참아서 그냥 제가 했습니다. 남편이란 사람은 제 성격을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집이 더러워지면 제가 한다는 것을 알고 이용해 먹는 것 같습니다. 저는 화가 나면 터뜨리는 성격이 아니고 혼자 사귀는 스타일인데 남편은 오히려 그게 더 편했던 것 같아요. 이제는 말을 해도 달라지는 것은 없고 속으로 삭이며 사는 것에도 한계가 있어 전부 그만두려고 하는 것인데 남편은 진짜 이유를 모르는 것인지 모르는 척을 하고 싶은 것인지 남편 속내가 뭐든지 간에 저는 이 결혼 생활의 종지부를 찍는 것만이 목표입니다. 강아지는 애견 호텔에 맡겼고 방 잡고 회사도 휴가 냈어요.
혼자 살 집 알아보고 있어요. 남편은 아직 이혼에 대한 실감을 못하고 있길래 시댁에 전화드리고 친정에는 직접 말씀드렸습니다. 남편이 술 취해 진상 부리는 동영상, 집 청소부터 모든 집안일 혼자 다 해온 것 모두 시어머니께 보내드리고 친정부모님께도 다 보여드렸습니다. 술 취해 진상 부리는 동영상은 알코올 중독자들 치료하는 방법 중 하나라고 해서 제가 촬영해서 남편에게 보여주고 했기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고요. 어머님은 다시 생각해보라고 다음날 만나서 얘기하자고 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노발대발하셨고 남편은 이제야 감이 오는지 아침부터 전화 문자 난리였네요. 시어머니와 만나 확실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잘 생각해봐라. 남자 다 거기서 거기다 하셨지만 이렇게 이기적인 남자는 세상에 흔치 않을 것이라 말씀드렸습니다. 남편도 문제이지만 집안일을 며느리 혼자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고 남편이 행여라도 집안일을 할까봐 노심초사하시던 시부모님 때문에 남편은 바뀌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혼자 동분서주하며 집안일과 경조사를 챙기는 며느리를 보면 안쓰러워서라도 아들을 다그치고 혼내는 것이 정상인데 시댁에 가면 잠만 자는 아들을 안쓰러워하는 어머님의 그 마음이 기가 막혀 이혼을 결심한 것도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배우자가 아니라 아들을 키우는 거 이제는 못하겠다고, 이제는 어머님이 다시 아들 키우셔야 할 것이라고 말하고 나왔습니다. 지금 남편과 사는 집은 제 명의이고 부동산에 전세로 바로 내놓았어요. 제가 남편 명의로 적금 들어놓은 것을 빼고는 현금 싹 빼서 제 통장으로 옮겨 놓았네요. 보험료, 가스비, 전기세 이런 거 제가 납부해왔기 때문에 얼마가 나가는지도 몰랐던 사람이에요. 이제 이혼 서류 작성하고 절차 밟으려고요. 친정 부모님 속상해 해드리는 것 같아 저도 마음이 안 좋지만 그야말로 배우자를 원해서 결혼했지 아들 새끼 키우려고 결혼한 것은 아니니까요. 정말 힘들었던 사 년간의 결혼 생활에 확실히 종지부를 찍으려고 합니다. 글을 적고 나니 속이 좀 후련해집니다. 결정 잘하셨습니다. 이런 결혼 생활 쓰니님은 참고 살면 그만이라 할 수도 있겠지만 쓰니님을 사랑하는 친정가족들은 얼마나 속상하시겠어요. 평생 숨길 수도 없는 일이고요. 아이도 없는 것 같은데 이제 마음 편히 사시기 바랍니다.